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할 큐브는 이 클락 큐브라는 큐브입니다. 이 큐브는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르면은 이쪽만 이렇게 돌아가고, 여기를 누르면은 이쪽만 돌아갑니다. 이 큐브는 12시가 돼야, 여기 노란색 표시가 되어 있는 12시 방향이 돼야만 다 맞춰지는 큐브입니다. 뒷면도 마찬가지 다 12시가 돼야만 다 맞춰진 거입니다. 이 큐브를 섞고 이걸 맞춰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다 섞었으니 이제부터 맞춰보겠습니다. 여기 십자가 부분을 먼저 맞춰야 되는데 여기 12시 방향으로 십자가가 다 맞춰졌습니다. 이제 뒷면도 십자가 모양을 맞춰야 됩니다. 자, 뒷면도 십자가 모양이 다 맞춰졌습니다. 이제 여기 귀퉁이 축을 맞춰줘야 됩니다.
자, 모든 시계의 방향이 12시 방향이 다 됐습니다. 뒷면도 마찬가지 12시 방향이 됐습니다. 이 큐브는 이 공식을 이해만 잘 하신다면은 모든 분이 큐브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다 맞힐 수 있습니다. 이 큐브는 책 공식이 많이 나오진 않지만 이 책에는 46쪽부터 51쪽까지 공식이 나와 있습니다. 이 공식만 잘 외우신다면은 여러분들도 큐브를 잘 맞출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